음, 마늘입니다. 오, 너무 깊이 했네. 너무 깊숙이 심어가지고 안 보이죠? 예, 살짝만 하겠습니다. 자, 여기 꼬다리가 보이죠? 예, 이렇게 세워진 겁니다. 예, 꼬다리가 보이죠? 예, 이렇게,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예, 꼬다리가 보이죠? 이렇게 나오죠. 예. 여기다가요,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예. 뿌리가 밑으로 오게. 그래서 이렇게 찌르고 벌리면 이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보십시오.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죠? 에, 이렇게 집어넣고 가서 찍어서 벌려도 되고, 집어넣고 찔러서 벌려도 되고, 아니면은 이렇게 찔러 놓고 해도 되고 이랬습니다. 그리고 이제 음, 보통 에, 이 열 포기 내지는 열두 포기, 에, 저는 뭐 그 여덟 포기, 이, 여덟 포기로 하는데, 하여튼 에, 그러면은요, 이 한 번에 다섯 개 내지 여섯 개, 다섯 개 내지 여섯 개 딱 잡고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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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렇게 해나가면 됩니다. 예. 자, 그래 구월 하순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이제 마늘을 한참 심거나 또는 심을 준비를 하는 계절이 됐습니다. 마늘은 다른 그 씨갑씨와 달라서 세워지게, 세워지게 파종해야 되고, 두 번째로는 이게 파종 상이 넓어 가지고 먼 데까지 이렇게 꽂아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작업이 쭈그리고 앉아서 더군다나 이게 엎어져서 하는 정도까지로 이렇게 이제 자세가 불량하게 되고, 그 자세가 불량하게 되니까 음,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또 피곤하고, 남자분들은 조금만 하다가 다 만세 부르고 도망가고, 아, 이렇게 됩니다. 나도 음, 마늘을 아, 심다가 너무너무 힘들어서 이것저것 파종기로 그냥 심어봤습니다. 되든지 안 되든지. 그런데 아무래도 기대만큼 이렇게 잘 세워지지 않아서, 그래서 이제 에이, 이럴 바에는 내가 파종기를 하나 만들어 보자. 그래가지고 한 육 개월 정도 열공을 해서 이 파종기를 만들었습니다. 부디 이 파종기를 가지고 서서 쉽게 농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늘 한 열 접 정도는 그저 힘 안 들이고 이렇게 심을 수가 있습니다. 이 파종기가 왜 다른 파종기와는 달리 마늘을 파종할 수 있는가, 마늘까지 파종할 수 있는가, 아, 요거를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관의 굵기가 마늘의 지름보다는 굵어야 되겠죠. 그러나 마늘의 길이보다는 짧아야 돼, 가늘어야 됩니다. 그래야 마늘이 중간에서 틀어지지 않고 똑바로 떨어지게 됩니다. 요것은 에, 한지형 마늘을 심을 때는 요게 좀 가는 관이 필요하고, 아, 홍산 마늘처럼 이렇게 굵은 마늘을 심을 때는 조금 이게 넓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중으로 만들었습니다. 에, 물론 다른 모종이나 다른 씨값이나 비료 같은 거 넣을 때는 에, 이것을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됩니다. 그러나 아, 한지형 마늘을 심을 때는, 말하자면 마늘통이, 에, 마늘편이 약간 작은 거를 심을 때는 꼭 이거를 넣어 주셔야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 마늘이 똑바르게 세워지려면은 이 땅 속에서 벌어지는 모종삽, 요 삽 부분이 요게 특별해야 됩니다. 말하자면은 이 위에와 밑에가 똑같이 해서 둥그렇게 된 것은 이게 이제 에, 뭡니까? 어, 안에 들어가서 넓으니까 옆으로 들어놓게 됩니다. 그러나 요거는 에, 마늘 편을 따라서 이렇게 에, 뾰족하게 되어 있으면서도 에, 안정되게 에, 보십시오. 이렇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넘어지지 않고, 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게 벌렸을 때도, 벌렸을 때도 마늘이 이 벌어지는 것 따라 옆으로 넘어지지 않고 이렇게 서 있을 정도의 그 벌림으로, 말하자면 많이 벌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이제 요거는 마늘은 그 한 점만 심어도 육백 번 작업을 해야 됩니다. 열 접을 심으면은 육천 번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가벼워야 되고 또 이게 당기는 스프링이 아주 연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음, 마늘뿐만 아니라, 어, 다른 작물을 심을 때도 이 관에서 어떻게 잘못하면 걸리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이 투명해서 잘 보이면 좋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마늘이 과연 세워지는지 한번